자, 반갑습니다. 아프리카티비 유튜브 방송 주식주포 빨대입니다. 금일은 전일 보유하고 넘긴 저 엘비세미콘 조금 뭐 차익 실현했고, 오늘 조금 이 손절도 조금 진행됐고, 저희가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엠아이텍하고 디알젬은 오늘 조금 수익 실현했습니다. 예. 샀다 팔았다를 반복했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낮아서 그렇지, 예, 수익금은 대략 한 뭐 금일 요쪽 계좌가 저희 같은 경우는 한 4개가 운영되거든요. 예, 4개가 운영되는데 요쪽 좀 작은 계좌는 지금 금일 뭐 250만원 정도, 예, 수익 실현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요쪽에 좀 메인 계좌, 좀 큰 계좌 같은 경우는 금일 조금 단타 진행을 해서 엠아이텍도 수익 실현하고, 코오롱 티슈진이 살짝살짝, 예, 반등 나오는 위치가 되어서 짧게 단타 끊어먹으러 들어가서, 예, 이렇게 해서 한 400만원 정도 수익 실현된 것 같습니다.
선물옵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종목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일단 가장 먼저 저희들이 강조해드린 미세먼지 예상대로 저희들이 원하는 차트가 만드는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해요. 예, 저희들은, 예, 매수 진입했습니다. 뭐 어제도 사고 오늘도 사고 며칠 동안 계속 매수 진입했습니다. 차트가 거의 비슷해요. 뭐 크린앤사이언스, 위닉스, 하츠, 그 다음에 파세코, 예, 국제약품, 이렇게 지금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다섯 종목인데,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저희들은, 예, 보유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신규 상장 바이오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자, 디알젬 같은 경우는 전일 영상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 조정 구간이 오면 매수해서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려서 오늘 뭐 생각만큼 많이는 못 먹었어요. 예, 좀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많이는 못 먹고, 예, 적당량만큼만 수익 실현하고, 예, 했습니다. 워낙 이 신규 바이오주들은 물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엠아이텍도 어차피 디알젬이 가니까 따라가더라고요.
선물옵션 장 종료 1분 전입니다.
예, 장중에 분봉이 디알젬이 튀니까 엠아이텍도 따라가더라고요. 오늘 요 위에 상단부 8,000원 부분에서 8,000원에서 7,900원 사이에서 전량 매도했습니다. 예, 당분간은 조금 이게 오늘 거래량이 실려서 조금 저희들 관점에서는 조금 좀 위험해 보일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, 어차피 이 보시면 이 디알젬 같은 경우도 이 우상향 추세를 잡고 가는데 추세 이 고가까지 왔거든요. 예, 이 고가까지 와서 맞고 내려오는 상황이라서 재차 다시 눌러주고 갈지 아니면 재차 조금씩 조금씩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제 여기서는 다시 많이 내려온다 그러면 저희가 좀 유심 있게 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
선물 옵션 거래가 종료됐습니다.
종가 종가 단일가 마감.
조금 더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일단 매수 진행은 지금 이제 안 하겠습니다. 예, 좀 지켜보겠습니다. 그 에이비엘 바이오도 조금 저희들은 뭐 없지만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곳까지 조금 뭐 홀딩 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지금 오늘 이 음봉이 조금 찝찝하거든요. 예. 뭐 짧게 보시는 분들은 차익 실현 좀 조금씩 하시면서 보시고, 주식은 100% 전량 다 고점에서 매도할 수는 없습니다. 항상 뭐 이야기 말 격언에도 있듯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거예요. 나머지 그 꼭대기에 팔려고 하다 보면 매도 시기를 놓쳐서 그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다가 다시 내려오면 사람들을 잘 못 팔거든요. 예. 그런 심리들을 본인 스스로가 정해야 돼요. 나는 아, 요 정도에서 적당한 수익 실현을 하고 말아야 되겠다. 그건 이제 본인 스스로 판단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렇게 보시고, 그 셀리버리도 지금 차트를 좀 돌려야 되는데 차트를 돌리지 않고 있어서 저희는 매수 진입 안 했습니다. 아마 뭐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돌아갈 수도 있고 좀 위치 자체가 애매해요. 예. 애매하기 때문에 저희는 아직 매수 진입 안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고, 뭐 금일장 그 상승 종목을 보시면 저 우선주들이 상한가를 많이 갔는데 당분간 아마 그 이 섹터 자체가 좀 미세먼지 쪽으로 좀 돌지 않겠나 조심스럽게 좀 예측해 보고요. 예. 오늘도 저희도 뭐 크게 많이 먹지는 못했지만 그냥 뭐 조금 수익 실현한 것 같습니다. 예.
지금은 쫓아가는 매매보다 그물 치고 고기를 잡는 듯한 매매를 해야지, 쫓아가면 물리기 십상입니다. 예. 항상 뭐 조심해서 신중하게 매수하시고, 매도도 상단부에서 분할로 매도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자기의 기준에 따라 30, 30, 30 이렇게 나눠서 매도하시든지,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참 그리고 머큐리도 조금 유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머큐리도 저희들은 아직 매수 진입은 안 했지만 추가적으로 매수할 공간이 내려오면 저희도 매수 진입할 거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마감 방송은 좀 요렇게 마치겠습니다.